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것도 맞지. 아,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까 피들 마스터였구나. 나봐요.
아 피. 저 되는데?
어, 그래요? 난 안 되지?
포우로 돼요, 포우로.
나야 자체적으로 뭐 문제 있나 보네 지금 보니까.
근데 문제 있을 게 있나?
잘못 건드렸겠죠 또 패치하면서. 늘상 있던 일 아닙니까?
포우랑 옵지가 근데 롤에서 만든 거예요? 라이엇에서?
그건 아닌데 라이엇의 서버를 따오잖아요. 관전 그거니까.
아, 그렇구나. 아, 관전이, 아, 그렇네. 관전이니까. 그렇네.
예예. 인게임 정보를 확인하는 거라.
아, 그렇네. 리신.
할 듯.
어, 쉣! 아, 사백오십이구나.
아 죽나? 잡았다. 컷 컷 컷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네요.
플래시 두 개.
아무튼 이거 저 친구 풀 없다 했죠?
더블유 쓸 수 있어요. 만화 보니까 더블유 돼요 저거.
아,
밑빨개 봐봐요. 제가 봐드릴게요.
아 밑박이 뛰는 중.
예, 제 텔이라 가지고 저 친구.
저기서 레벨업 해가지고 mana가 찼네요. 리신 이거 여기 들어왔나 본데요? 왜 얘가 여기 없지?
확인해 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안 보이나? 그럴 리가 없는데? 집 찍을게요 일단.
예.
음, 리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성장 못했다 보니까 레벨 보면은.
네, 제 이거 정글 안 들어왔네요. 리신 용 가거나 바로 bottom 조심.
미드 볼 수도?
Bottom 싸운 거는 어, 미드 볼 수도 있어요. 여기로 갈 수 있는 거 생각하시고.
미드 있다 이거. 부시대기다. 아, 이 새끼 뻔하죠?
제 거 먹나 보네. 칼부 빼먹을 생각. 그거 줘도 돼요.
이거 잡을만해요. 수류탄 했어요.
까비.
어, 근데 이거 먼저 간다.
저 미드 밀게요.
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 그냥 계속 빼지. 왜 들어? 하. 뭐 플래시 쓰고 빼지.
아, 플래시 있었네. 그럼 빼지 그러면.
보고, 나 보고 간 건데 이거. 위치, 위치 다 보고. 블루 있는데 블루 드실?
리신 아니야, 이거 저 강타 없어서.
아니면 킬각 볼까요?
어, 그럴까요? 저 이거 모른다 리신.
까비.
이거 먹죠? 저 강, 저 공 있음 리신 공. 뒤로 조금 빼서 저 오 초거든요.
저 강타가 없어서 지금.
아, 괜찮아요.
어, 아래, 아래. 카메라?
온다.
뭐야, 뭐야. 아, 이게? 어, 가능한데?
아, 이거, 아, 막혔다.
아, 또, 어, 이거 풀, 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아, 이거 씨. 피 삼 남은 거 에반데? 아, 강타 없다? 뭐, 이거 어, 없어, 왜 애들이?
아, 너무 아쉽다. 리신 위로 올라왔어요. 욕 먹어도 될 듯.
아, 오케이.
리신 지금 레전탐이라 가지고. 어, 카밀 죽겠는데?
죽진 않아.
다음 턴에 이제 깝치다가 가는 거를 지금 머릿속에 그리고 있긴 한데.
아, 큰 그림. <laughs>
아, 이거 빅토르만 게이득 받네.
그러게요.
이득 볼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놨는데 내가 먼저 가는 거여서 텔 탔어도 충분히 애들 다 내가 잡을 수 있었던 건데. 카밀이 좀 안일하네 하는 플레이가.
카밀이 좀 아니라긴 했죠, 방금.
예, 플래시 너무 아껴가지고.
죽었네요.
플래시 안 쓰고 죽을 거면은 왜 저래 하는 거지? 차라리 저 말을 들지.
그러니까, 아이씨. 한번 갈게요.
미드 노플?
오케이. 뭐야, 바로 전령 깐다고? 뭐해? 이거 나 혼자 어떻게 막으라고, 이걸? 아, 병신, 진짜.
아, 병신 저거. 뻔한 거 다 당해주고 저래 핑 찍노. 닉네임은 옛날 학자 닉네임 가져놓고 게임에 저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그만 뒤져라. 안 죽는 게 어렵나?
아, 답이 없구만.
카밀 동선 왜 저래? 와, 구렙이네 요네. 망했는데.
안 되네. 아이고.
아, 안된다. 너무 세다 씨발. 할 수 있는 건데. 아, 근데 짜증난다. 왜 이래야지 얘네들 게임을?
Bottom 한번 봐주고. 카밀, 이 뭐야? 해야겠다.
어, 가려고 하는데? 저도 가는 중. 해볼만함.
아, 들어와줬으면 좋겠는데.
저 요네 공 있어요.
아, 까비.
카메라 기다리나 본데?
아, 삼 일 안 와요.
할 수 있는 게 없다. 와, 이거 미치겠네.
한번
아, 까비. Q. 잡았네? 나이스.
제가 잡았어요. 어,
이거 빼야 될 때, 이거.
천천히 하면은 그 이거 요네 공 없을 텐데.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너무 위험하다.
라인 막아보죠. 해볼만함. 저 스킬 너무 스킬 너무.
아,
얘도 어차피 깊게 못 들어와서
진짜 궁 못 쓴단데, 아까부터. 갈리오는 다행히 잘 살았다.
안 죽어요?
오, 내가 죽겠네. 나이스, 잘 뺐다, 잘 뺐다.
이, 이조, 이조 오니까
잘 뺐다, 잘 뺐다. 아, 리신 저거, 씨, 솔킬이었는데, 까비. <laughs> 그래도 뭐, 에, 나이스.
야무지게 킬 먹었습니다.
사이디 먹어서 그래도. 못 잡은 것보단 나으니까.
플래시 빼고 잡은 거잖아요.
네, 그죠. 사비드.
그러면, 그러면 좀 이득이죠.
빅토르 무리하는데?
개사기 아니냐고. <laughs> 나서스 더블 개좋네.
평타거리 안 주지. 난이 터트릴.
아, 근데 이거 bottom 무리했다.
어, 어, 근데 갈리오 잘 끊긴 했는데, 아이고, 이제 물렸네. 이제 풀 있었네. 왜 풀 안 썼냐? 아니, 애들이 스펠을 이렇게 아끼냐. 어, 뭐야, 이거. W만.
뽕kill. 그 먹어도 돼요. 얘 너무 세서 저 힘듦.
어디 가려고? 그냥 유치원 쓸까요?
Good.
유치원 안 써도 잡았네, 그래도.
네. 궁? 궁? 궁으로 킬이면은 나쁘지 않죠.
음, 궁은 뭐. top 약간 위험하긴 한데.
잡았어요?
나이스. 역시, 이거 믿었지.
제가 보고 있었죠.
다 믿고 있었다고요. 바로 전령 달리긴 할게요, 일단은. 근데 피 관리가 안 되시긴 하는데.
네, 저 아, 포션 때문에 반피 정도는 참.
아, 오케이, 오케이.
포션, 포션 하나도 안 써서 레벨업도 해야죠 지금.
어, 딱, 딱이네. 리신도 안 보이네요, 일단은. 전령 근처에. 나이스. 이거 미드 모이면은 미드에 용 나오는 타이밍 맞춰서.
너네 궁 없긴 한데 곧 돌긴 하겠다.
어, 리신 들어왔다. 겁없이 막 들어오네. 저 뭐, 왜?
오케이, 나이스 플.
뭐, 뭐노, 이거? 뭐, 뭐, 뭐노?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미드를 막다가 갑자기 top을 가면은 어떡하냐. 미드가 부셔지잖아.
아, 깨지나? 깨지면 안 되는데.
아, 강타까지 써서 막았습니다.
나이스.
아이씨, 용인데 그냥.
테리 세니까.
전령 깠거든요. 쟤네 어차피 용 못 감, 이제.
네.
용 가면은 뭐 그냥 쭉 미는 거고.
해도 돼요 이거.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오케이 good. 어 카밀?
어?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나쁘지 않다. 텔 뺐다, 텔 뺐다.
요네 들어올려 했는데 저 지금 궁 아무 궁이라 갖고 못 들어옴 절대.
이거 bottom 바로 뛰면 되겠다.
네.
쭉 돌아서 가죠.
제가 봐드림. Good.
오케이, 오케이. 이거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요네?
이거 넘어가, 저 넘어가야 돼.
뒤에 리신 와요.
이거 너 같이 넘어가, 같이 넘어가. 그냥, 그냥 포기, 포기.
Good. 오케이.
다 받고.
잡았다. 나이스. 이러면은 용 가도 되고.
이거 부시고 가죠.
네, 가도 돼요.
확실하게.
옆, 옆에 빅토르 체크할게요, 저.
오케이. 용 뛸게요. 우리 no no.
네, 확인. 또 상대 들어와도 저희 절대 못 이기겠네. 저 지금 아무 무공이라.
맞지? 나이스. 아래 캠프 다 돌면은 슈렐리아 나오니까 이거 사고. 어. 아, 잘했다, 이거.
Good. 연계 좋았다. 아, 참
너 지금 게임에서 뭐 하고 있다고 먹으려고 해? 안 되지.
갑갑하네, 왼다잉.
야, 방금 한타도 씨, 어, 너 빼고 다 했어, 임마. <laughs>
이제만 죽, 이제 약간 믿기만 했지.
그러니까 너 빼고 다 했어, 임마. 뭘 레드야, 레드는.
근데 롤은 데스 관리만 잘하면 참 좋은 게임인데.
그쵸. 저처럼 영death. <laughs>
저도 초반 데스랑 어이없는 데스 제외하고 그 뒤로, 그, 그 뒤로부터 킬을 많이 먹어서.
그지? 맞죠, 맞지. 리신 먹은 거부터 이제 스노우볼 살살 이제
맞아요, 많이 굴렀어요.
또 제대로.
여기서 내가, 내가 캐리할 상황은 아니니까.
그쵸. 뭐 카밀이 근데 이번 판 충분히 캐리, 캐리 가능한 판이라.
저 근데 저도 치감 하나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시간 먹고 못 봐라.
어쩔 수 없. 제가 치감 가서 아무무나 빅토르 궁 뺏어갖고 그냥 야무지게 박아버리면은 상대 좋아 죽거든요.
쉴드만 깎아드리겠습니다. 맞지. 그리고 또 제가 또 슈렐리아라. 어, 이동, 이동 속도도 딱 넣어주고.
바로 추노 쌉 가능이지. 아 근데 나서스가 참 좋은 게 제가 이렇게 로밍을 많이 다니기 시작하면은 라인이 많이 빈단 말이에요. 점화여서.
아, 죽었다 이거.
어이 그건 못 살리지. 너무 너무 그거여서.
아씨. 아, 근데 리신이 여기 어떻게 이렇게 온 거지? 아, 여기 그냥 바로 왔나 보네.
이거 저 잡으려고 대기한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보통 미드라인 미드라인 구도 아까 한번 따였잖아요 빅토르가.
그죠 그죠.
그래서 그 견제하려고 대기한 것 같은데 이제 걸린 거지.
저의 안일함이네요. 까비. 여기 시 이거 바로 그냥 가도 되는 거야. 가면 되잖아.
그러면 바론 가도 되는데. 위치 봐드릴게요. 치우고 계세요. 아 이거 몸?
얘들아, 나 몸이 안 되는데?
뒤로 좀만 뒤로 좀만. 저희 저기 잡았음. 이러면 바론 갈게요.
아니, 뭐, 뭐, 멈추, 멈추.
네, 제가 리신 견제할 테니까 바론 치고 계세요.
오케이.
좀 빼놨어요 뒤로.
이거 근데 지금 빅토르한테, 어, 오케이, 카밀 온다. 이십만 커버하면 충분하다. 나이스. 아, 까비.
아, 죽었다 이거. 어, 이거 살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이. 어, 씨, 니걸 살아. 피 삼십.
어, shit.
<laughs> 피 삼십.
Nice.
좋았다. 솔라리 받아가지고 살았어요.
한 명 되잖아. 이대, 이대로 그냥 top. 하면 너무 무리, 너무 무리, 너무 무리.
어, 카밀 너무, 너무 깊다. 뭐 죽었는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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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부터. 아, 카미라, 씨. 이렇게. 물리냐?
아, 죽었다.
포기하지 마! 아, 까비.
나이스. 이렇게 끝났다 이러면. 밀 수 있죠? 끝내, 끝낼만한데?
나서스라.
에, 리신 노공이 그리고.
아, 나서스 충분히 가능. 나세!
나이스.
아프지. 또 나서스 장판이 또 방관이거든요. 닌타? 뚫어버려, 그냥. 무시. 여기서 잡아주기. Nice.
나이스.
지지.
이제.
아, 이렇게 무난하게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이걸 못하니까 애들이.
이거지. 오늘 일 데스 했나? 이거 이 데스 했나? 일 데스? 일 데스. 야. 오늘 뭐야, 나 이거 버그 났네? 카밀이 왜 내가, 내가 돼 있냐. 딜량도 뭐 사 등이면 나쁘지 않지. 받은 피해랑 피해 감수랑 팀에서 일 등. 이 정도면 솔직히 할 거 다 하지 않았나.
어허. 리얼.